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 광고 연합 동아리 매드립의 2기 회장 전병찬.
부회장 이진영
총무 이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팀 팀장 강연우.
영상팀 부팀장 이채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웹팀 팀장 국나영이라고 합니다.
매드립의 모든 부원들은 동아리를 운영하기 위해서 전체가 홍보팀에 소속이 됩니다. 홍보팀은 SNS나 홈페이지 같은 컨텐츠를 기획하고 관리하는 웹팀과 그리고 동아리 관련 홍보 영상을 촬영하고 제작하는 영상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실무뿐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스터디 분과 조직을 선택해서 마케팅 전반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매드립은 이론과 실무 두 가지 다 놓치지 않는다.
지난 한 해 1기로 첫 시작을 한 매드립은 그야말로 새로운 기회였습니다. 다양한 현업 선배님들도 만나고 서울메이드, 한국관광공사와 같은 프로젝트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매드립 부원들과 함께 추억도 쌓고 협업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성과와 발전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작년 매드립 1기 같은 경우에 제 첫 대외 활동이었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라고 할 만한 게 사실 거의 없었었는데 매드립을 하면서 1년 동안 공모전도 수상하고 그리고 기업들이랑 프로젝트도 하면서 단기간 안에 되게 굵직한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졌다. 이게 가장 큰 변화 같습니다. 네.
1년 동안 공모전도 해보고 프로젝트도 해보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았던 것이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1년 동안 활동하면서 되게 끈끈한 관계를 쌓았잖아요.
일단 저는 무엇이든 부딪혀볼 용기와 자신감이 생겼다! 를 가장 큰 변화로 뽑고 싶어요. 일단 매드립에 들어오면 기획부터 제작까지 모두 다 배워볼 수 있기 때문에 광고 마케팅 분야 전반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매드립을 통해 배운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한 자신감도 얻고 제 진로에 대한 확신도 더욱 커진 것 같습니다.
저의 꿀팁은 관련 경험이 없다고 겁먹지 말 것입니다. 저는 대외 활동이 처음이어서 의류 매장에서 아르바이트 했던 걸 썼어요. 고객님을 응대할 때 제 전공의 마케팅 지식을 활용해서 이렇게 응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서 지원서에 작성했더니 다행히도 좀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부회장님은 어떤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으세요?
저는 성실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1년 동안의 동아리 활동에 열심히 성실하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아리는 결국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동아리원들과 화합하여 끈기 있고 열정 있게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을 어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끈기와 더불어 열정 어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역량 있는 분들도 환영하지만 저희 동아리 이름이 매드립인 만큼 저희 동아리에 미쳐볼 용기가 있는 인재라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지원서에도 그 열정과 악강버 정신이 담겨있는 경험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컷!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귀가하셔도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신났다.